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어 주위 사람들 그 불에 목 녹이듯이
여기 먹으러 왔지 너. <laughs> 어?
저기 엄격하다, 맞지?
여기는 안전관리애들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.
나 헤엄치고 있어. 아, 잡지 마. 아, 잡지 말라고. 아, 앞에 봐.
되나? 안 되나?
좁게 당겨줬나?
어?
좁게 옆에 당겨줘야 되는데. 안 가면 빠져. 그냥 좁게 사이로 빠져버린대.
싫어! 빵빵!
옆에 당겨, 옆에.
뭔 개소리 아니거든.
하나 더 있잖아, 두 개 있잖아. 형님 재밌어요. 와, 우리 한 바퀴 다 돌아간다. 다 와간다 이제. 발을 이리 올려야지, 이렇게. 그래, 발을 올려야지. 어? 자기야, 발을 올려야지.
성이야. 어, 또 가? 또 가? 한 바퀴 더 하자. 한 바퀴 더 타자. 한 바퀴 더 타자. 다리를 이렇게 올려봐, 현아. 다리를 올려봐, 이렇게.
딱 봐.
어. 성이야, 아파. 꼭 잡아.
성이도 다리 이렇게 올려봐봐.
이야. 우와, 빠르다. 우와, 우와. <laughs> 와, 대단하다. 전에 왔을 때는 요 안에만 있지만 오늘 잘 노네. 간다.
성이 내려와. 올라가면 안 돼요. 너무 잘하네.
들어가자. 들어가자. 돌담이 들어가라.
주님의 사랑이 한번 경험하니
아, 아.
이거 딱 잡고 이렇게 딱 누워봐봐, 이렇게. 다리 올려. 다리를 올려, 다리를 이렇게. 복근 훈련. <laughs> 복근.
아빠?
다리 올려, 다리. 걸으면 안 돼. 한숨 자자, 이래가지고. 와, 뭐야, 이거. 부산에 우리 차들 아까 저쪽으로 가던데. 들어가 봐라. 누워있으면 둥둥 뜬다. 이거 땡겼나, 옆에. 됐다, 이제 들어가면 된다. 야, 바꿔라. 이 뒤에 목이 없노? 나는 있나? 아, 나도 없네.
다 없다.
아, 다 없네.
송이 어디 갔노?
목사님이 안고 갔다.
어딘데? 아, 깜짝이야.
파도가 멍들었다. 파랗게 멍들었다. 하도 부딪혀가지고.
송이 쓰러진다. 송이 쓰러진다. 송이 바지 벗겨진다, 네? 아, 귀여워. 아, 아이고, 잘 먹는다. 맛있다. 맛있다. 오빠는 초코시를 뿌렸어.
아, 침 묻었지?
왜? 오빠가 침 묻었지 뭐. 나는 이렇게 가서.
뽀뽀하는 거 아이가 이러다가. 뽀뽀하면 안 되잖아.
<laughs> 그만 먹을래?